더불어민주당 이재정 국회의원이 안양 지역사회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꿈마을 우성아파트 입주자대표회의와 일심 배드민턴 클럽으로부터 최근 감사패를 수상했다. 8일 이재정 의원실에 따르면 그동안 꿈마을 우성아파트 진출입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빈번히 발생했으나 이면도로라는 도로 특성으로 인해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있었다. 이에 꿈마을 우성아파트 입주자대표회의에서는 주민 안전을 위해 횡단보도 및 신호등 설치를 위한 주민 서명을 받아 이 의원에게 전달했다. 주민들의 의견을 전달받은 이재정 의원은 문제 해결을 위해 경찰을 비롯한 관련 기관과 긴밀히 협조한 끝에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요구한 횡단보도 및 신호등 설치가 이루어지게 됐으며 이러한 공로로 꿈마을 우성아파트 입주자대표회의로부터 감사패를 수상했다. 또한 일심 배드민턴 클럽에서는 클럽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호계 배드민턴장 냉난방 시설 개선 및 태양광 패널 설치를 위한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를 확보한 이 의원에게 감사패를 수여했다. 이재정 국회의원은 주민들의 생활 불편을 해결하는 것은 국회의원의 책무라며 앞으로도 안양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밝혔다.